Long long time ago 칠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울산에서 <laughs> 한 스타가 탄생을 합니다.
네.
조만
응애 응애 응애.
나오면서 대한민국을 향해 외치죠. 대단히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최욱 씨의 생일 축하드립니다.
대단히 응애입니다. 아, 몰랐어. 대단히 고맙습니다.
모, 몰랐어래.
몰랐어. 이렇게 또 알게 되네요. 대단히 고맙습니다.
예.
아, 고맙습니다.
예.
자, 그리고 거의 없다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거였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그 우경 생일이더라고요.
아, 뭐.
어, 예, 뭐, 뭐 사오셨나요?
아, 그래서 오는 길에 간단하게 백화점에 들러서
네네. 그렇지.
오,
아,
아. 야, 얘가
됐다.
네.
나 얘 가끔 쓰레기 갖다가도 또 사람 같기도 합니다.
아니, 따뜻해.
아,
아, 깍듯해?
거의 없다, 형이.
어.
그래서
오, 뭐야.
와.
와, 진짜 있나 봐.
아, 얘 괜찮아 또 의외로.
뭐야.
와우.
형 잠옷이에요.
오, 센스 있다, 센스 있어.
오, 진짜 있어.
아니, 너 진짜 사온 거야?
어, 진짜 잠옷이에요.
오,
아, 난 이래놓고 그냥 뭐, 뭐 자기 거, 뭐 제 거 샀어요.
그니까.
나 이럴 줄 알고.
아니, 내 사이즈가 아니에요. 형 사이즈예요.
오.
아, 진짜 내 거 사온 거야?
네, 맞아요.
오늘 잠옷 너무 예쁜데?
아이씨.
음.
뭐야.
그럼 뭐야?
와.
너 캐릭터 다 날라갔잖아.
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잠옷이야? 완, 완전히.
여름 잠옷이에요. 여름 잠옷. 입고 주무세요. 얼마 안 해. 그리고 난 이런 싸구려 안 입어. <laughs>
아, 이거 웃겼다.